공작새 육질 먼저 보죠. 머리 오성, 몸통 삼성, 나머지 이성으로 생긴 거와 다르게 상당히 단단한 육질을 자랑하고 케모노 속성은 이름값 하는 불속성입니다. 속성 유효도는 물과 땅 사성으로 가장 유효하고 물리 유효도는 참격, 활 사성, 사격 삼성입니다. 상태 이상은 불운 면역, 남은 속성 모두 일성으로 효과가 미미하네요. 격분 시 다른 점은 없습니다. 사냥보스로 넘어가서 부파 부위는 머리, 날개, 발톱, 꼬리 총 네 군데가 있고 격분 시 다른 점은 없습니다. 육질이 단단한 만큼 성도 봐가지고 시작합시다. 꼬리치기, 도깨비불 발사, 공중 도깨비불 발사, 바로 불뿜기, 공중 아래위 불뿜기, 유도 사면 장판 폭발, 십자 장판 폭발, 전방 장판 폭발, 공중돌진, 유도 담배빵. 격분하게 되면 주변에 삼중 폭발을 일으키게 됩니다. 공중 십자 장판 폭발, 전방 레이저 발사, 좌우 레이저 발사, 직선 담배빵. 새 케모노의 카운터, 연화와 작살은 날았다 싶으면 만들어 줍시다. 유도 담배빵은 총 세 발 나오고 거리를 벌리거나 맞아도 데미지는 들어오지 않고 폭발할 때 들어오기 때문에 연기가 닿았다면 재빨리 회피로 굴러주면 됩니다. 격분 패턴인 직선 담배빵도 같은 원리로 폭발할 때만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공작새 가장 핵심 패턴인 유도 사면장판은 첫 발이 엇박으로 빠르게 들어오기 때문에 첫 발만 잘 피하면 후속타는 일정한 박자와 함께 바닥 보고 피하기가 쉽습니다. 공작새가 꼬리를 펴고 발을 찍는 모션을 보면 염두에 둡시다. 유도 장판과 담배빵은 공작새가 공격 후 후delay가 있어 딜타임이 나와줍니다. 레이저는 멀리 빼거나 꼬리 쪽으로 돌아서 딜을 우겨넣기 좋습니다. 꼬리를 부파하면 꼬리를 이용한 공격이 약해지는데 꼬리 육질이 단단하고 두 번 파괴를 해야 하기 때문에 재료가 필요한 게 아니면 억지로 부파할 필요는 없습니다. 새 케모노의 특징, 맵 이동을 할 때 날아오르는 위치를 대략 파악하고 있으면 날기 전에 작사를 완성시켜 맞춰주면 더욱더 다짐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슬슬 마무리하죠. 화산공작새.
쭈빼기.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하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thank you very 감사.